근데 이 도화가 센 사람들은 바보야. 바보.
네.
내 앞에 그 사람이 있어도 몰라요.
음.
왜 그런 줄 알아요? 의심병이 많아서 그래요.
아.
의심병이 많아서. 도화가 센 사람들이 의심병이 많아요. 안녕하세요. 일산동의 구슬동자 윤도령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도화가 강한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기로 하셨는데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네. 우선 도화가 강한 사람들의 특징은 사람이 정말 많아요.
음.
근데 정말 다 쓸모없는 인간들이야.
아.
나의 어떤 고충을 털어놓는 누군가가 아니라 누군가가 나에게 고충을 털어줘서 내가 그 사람을 어루고 달래고 있어야 되는 상황. 그러니까 내 코가 석자인데 내가 누굴 챙기고 있어야 되는 거야.
음. 그래서
내가 누굴 거두고 있어야 되는 거야.
어.
그런 사람들이 사실 도화가 제일 많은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어.
그리고 도화가 강한 사람들은 주위에서 가만히 안 냅둬요.
음.
말 그대로 사랑으로 막 얘를 안 냅두든지 아니면 어떤 나를 진짜 못 살게 굴든지, 말 그대로 구설이나 입설처럼 안 좋은 소문을 타서 어떤 중상이 되어 있든지, 좋은 뭐 오빠 뭐 언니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중상이 되어 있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네. 어.
그리고 도화가 강한 사람들은 물이 참 많습니다.
음.
물이 참 많아요. 그래서 이 도화가 강하신 분들은 술장사나 물장사를 굉장히 많이 해요.
음.
따지고 보면 연예인분들도 도화가 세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의 입담과 팬심을 먹고 살아야 되는 게 연예인.
음.
도화가 세죠. 기생, 화류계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사람으로 인해서 돈을 벌어먹고 살아야 되고 두 가지의 얼굴을 가지고 있어야 되니 연예인들도 도화가 셉니다. 무당도 마찬가지예요. 사람들을 전 보면서 구제중생하고 살아야 되고 나에게 사람들이 찾아오니까 똑같이 사람을 상대로 벌어먹고 살아야 하지만 윤정빈의 윤도령이라는 가면을 쓰고 내가 살아야 되는 것처럼 연예인, 화류계, 무당은 한 끗 차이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잖아.
음. 맞아요.
이 세 가지의 직업은 다 가면을 쓰고 살아야 돼요.
음.
하지만 도화가 센 사람도 이 세 가지에 해당이 안 돼도 가면을 쓰고 살아야 돼요.
음.
나를 드러내지 못하고 살아. 나를 감추고 살아요. 슬픔이 많고요. 가정의 어려움이 많고 가족에도 없고요. 내가 여지껏 만났던 사람들한테도 그게 없고 당신들은 나에게 준 게 사랑이라고 하지만 나는 정작 곤욕이었지. 힘들었지. 그게 이 도화가 강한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내가 한 사람을 바라볼 그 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참 그게 힘들고 귀인 만나는 게 정말 어려워요.
음.
정말 어렵고 귀인이라 생각해서 만났는데 끝이 안 좋거나 시작이 안 좋거나 과정이 얼그러지거나 이런 경우도 굉장히 많고 돈으로 탕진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음,
그래서 손재수, 금전의 풍파가 굉장히 많아요.
음,
이런 사람들은 누군가가 옆에서 이 사람을 끌어올려줘야 돼.
어,
잡아 올려줘야 되는 정말 이로운 귀인이 있어야 되고 평생 나만 땡겨줄 수 있는 귀인이 있어야 되고 이 귀한 사람이 옆에 있어야 돼요. 근데 중요한 게 그런 사람을 만나는 게 어려워.
음,
딱 한 사람, 딱 내 사람 한 명이 어려워요.
그렇죠.
일반 사람들도 어려운데 도화가 강한 사람들은 오직 어렵겠냐.
음.
정말. 특히 이 무당들은 정말 그게 힘들어. 나 봐. 없잖아. <laughs>
선생님께서 도화살이, 어,
많습니다. 많아요. <laughs> 그래서 없잖아. 이러고 있잖아. 그래서 참 이 도화가 강한 사람들은 불쌍해요.
음,
안쓰럽고. 근데 한번 딱 물꼬를 트기 시작하면 거침없이 달려갑니다. 연예인들이 무명 생활이 길고 연습생 생활도 굉장히 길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한번 딱 뭔가 물꼬가 트이고 방석 깔아주기 시작하면 무섭게 올라가죠.
음, 그렇죠.
연예인분들은 정말로. 근데 이 도화가 센 사람들은 바보야. 바보.
네.
내 앞에 그 사람이 있어도 몰라요.
음,
왜 그런 줄 알아? 의심병이 많아서 그래요.
아,
의심병이 많아서. 도화가 센 사람들이 의심병이 많아요.
아,
멍청하든지 의심병이 많든지 둘 중에 하나야. 앞에 있어도 몰라.
음,
못 알아봐. 과연 이 사람이 내 사람이라고? 막 이런다고.
아,
끝까지. 근데 그러면은 성공 못해.
음,
그러면. 그러니까 정말 제가 운과 기회 편에서도 얘기했잖아. 내 고집, 아집, 공조, 생각 버려야 돼. 믿어야 돼. 이 사람을. 근데 잘 선택해야지.
그렇죠.
<laughs> 내가 믿은 사람이 썩은 줄인지 동아줄인지는 가봐야 알죠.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모험을 해야 되기 때문에 참 부담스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는데, 여러분들 인생사에서 한 사람을 정말 만나도 옳은 사람을 만날지는 미지수지만 여러분들 제가 도화가 강한 사람들의 특징을 조언을 드렸으니까 제발 눈 씻고 찾아보고 또 그만한 노력을 해보고 제가 말씀드린 특징을 잘 살려서 여러분들이 조금 칼을 갈아본다면 충분히 여러분들 무명이라는 어두운 과정을 벗어나서 트고 올라갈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감사합니다.
음.